그가 유죄판결을 받은 세 가지 이유? 십 대 박대성 일 심서 무기징역. 잔혹하고 비극적인 사건이 전남 순천 한복판을 뒤흔들었다. 그 중심에는 묻지마 살인을 저지른 박대성이라는 이름이 있다. 심야에 아무런 연관도 없는 십 대 여성을 팔백 미터 가까이 뒤쫓아가 살해하고 이어 노래방과 주점업주까지 살해하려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박대성은 결국 일 심에서 무기징역형을 선고받았다. 이 사건은 단순히 한 사람의 실수나 극단적 행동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묻지마 범죄에 대해 얼마나 준비가 되어 있는가를 되돌아보게 한다. 한낮 술에 취해 기억이 나지 않는다라는 변명만으로는 도저히 해명할 수 없는 끔찍한 비극 뒤에는 무엇이 도사리고 있을까? 그리고 법원은 왜 그에게 살인 및 살인예비죄 모두에 대해 유죄 판결을 내리며 무기징역형이라는 중형을 선고했을까? 본문에서는 사건의 전말을 추적하고 재판부가 인정한 세 가지 결정적 이유를 중심으로 논리적 분석을 시도해본다. 묻지마 살인이라 불리는 비합리적 폭력성 충동일까? 계획된 범행이었나? 박대성이 저지른 범행이 묻지마 살인으로 불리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십칠 세 피해자 A양과의 사이에 전혀 개인적 원한이나 다툼이 없었다는 점이다. 그는 자정이 막 넘은 시각 자신이 운영하던 가게 앞을 지나치던 A양을 우연히 발견했고 그 순간 잔혹한 결심을 내린 것으로 보인다. 가장 중요한 대목은 그가 범행 충동을 일으킨 순간부터 살인까지 이어진 과정이다. 일반적인 묻지마 살인 사건들은 분노나 피해 망상 같은 즉흥성이 짙게 깔려있으나 박대성은 단 몇 분 동안 팔백 미터에 걸쳐 A양을 쫓아갔고 결국 A양이 도망칠 틈도 없이 살해했다. 이는 극단적으로 비합리적인 폭력성을 드러낼 뿐만 아니라 계획성 혹은 최소한의 결심이 존재했음을 시사한다. 재판부 역시 이 지점에 주목했다. 만약 술기운에 제대로 된 판단이 불가능한 상태에서 순간적 충동으로 범행이 이루어졌다면 뒤이은 팔백 미터 추적과 같은 치밀함은 설명하기 어렵다. 게다가 추격 과정에서 누군가 보거나 막아서면 주저하거나 포기할 수도 있었을 텐데 그는 어떠한 방해에도 굴하지 않고 범행을 끝까지 밀어붙였다. 이는 충동을 넘어선 강한 의지가 작동했음을 반증하는 대목이다. 추가 살인 예비 혐의 노래방, 주점업주까지 노렸던 치명적 계획성. 박대성이 A양을 살해한 직후 노래방과 주점을 방문해 업주를 살해하려 했다는 혐의는 그를 둘러싼 의혹을 더욱 짙게 만든다. 당초 박대성은 술에 취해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주장하며 우발적 살인 프레임을 씌우고자 했다.
하지만 재판부가 그의 살인 예비 혐의까지 유죄로 인정한 이유는 사건 발생 후 그가 취한 일련의 행동들이 또 다른 범행 대상을 물색했다고 의심케 할 만한 정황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이다. 검찰이 제시한 증거에 따르면 박대성은 A양 살해 뒤 불과 십 분 만에 노래방으로 이동했다. 늦은 시간까지 영업하고 밖에서 시선을 끌만한 사람이 적다는 이유로 노래방과 주점이 추가 살인 대상이 될 수 있다고 판단했을 가능성이 높다. 실제로 박대성은 노래방 업주를 위협하고 이어 주점으로 향해 주점업주 역시 해치려 했다. 다행히 다른 손님이 있었다는 우연한 사정으로 더 큰 참사가 일어나지 않았지만 이 일련의 시도는 그의 행동이 단지 술에 의한 충동만이 아니었음을 드러내는 중요한 근거가 되었다. 또한 재판부는 박대성이 사건 직전부터 스스로 흉기를 준비했으며 이를 범행이 용이한 대상에게 사용하고자 했다는 점을 지적했다. 이처럼 살인 후에도 범행을 계속하려던 동기는 우발적 범행에서 흔히 보기 어려운 일이다. 결국 재판부는 이러한 일련의 흐름을 들어 박대성이 범행을 저지르겠다는 의도를 지속적으로 유지했다고 판단하며 살인 예비 역시 유죄로 인정했다. 술에 취해 기억 없다는 변명의 붕괴 법의 판단과 사회적 경각심. 살인죄로 기소된 많은 범죄자가 내세우는 전형적인 주장 중 하나가 술에 취해 제대로 기억이 나지 않는다라는 항변이다. 박대성 또한 마찬가지였다. 자신의 행위가 극도로 충동적이었다거나 술로 인해 정신이 흐릿한 상태였다고 변명했다. 그러나 사건 당시의 행동 패턴과 이후의 행적을 살펴보면 그는 술에 취했다기보다는 오히려 목표를 확실히 설정하고 범행을 멈추지 않았다는 쪽에 가깝다고 볼 수 있다. 재판부가 이를 인정했다는 것은 곧 피의자의 술에 대한 주장이 증거와 정황 모두에서 설득력을 잃었다는 의미이다. 자신이 저지른 범행을 최소화하기 위해 술의 탓을 돌리는 가해자의 태도는 과거에도 빈번히 목격되어 왔다. 하지만 팔백 미터에 걸친 추적, 추가 범행을 시도한 정황, 그리고 살인 이후에도 주변을 수색하며 범행 대상을 찾았다는 사실이 결합되면서 결국 재판부로 하여금 이 주장을 불신하게 만들었다. 이는 단순히 술에 의한 범행이라는 알리바이가 얼마나 허무하게 무너질 수 있는지를 보여줄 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에 또 다른 메시지를 던진다. 중대한 범죄에 대해 관용적으로 적용되던 술에 의한 심신미약 혹은 충동 범행 프레임에 대한 재고가 필요하다는 것이다. 술에 취한 행위 자체를 면죄부로 삼지 않고 실제로 피해자와 사회에 끼친 해악을 철저히 따져야 한다는 메시지를 이 사건은 극명히 보여준다.
희망을 꿈꾸던 십칠 세 소녀, 잔혹한 운명으로 사라진 이유. 법정에서는 피해자 A양이 집안의 외동딸이자 사회에 첫발을 내딛는 순간을 준비하던 소녀였다고 소개되었다. 그 나이 또래의 누구라도 새로운 계획과 기대에 한창 들떠있을 시기다. 하지만 잔혹한 우연과 의도에 의해 그녀는 꿈도 펼쳐보기 전에 생을 마감해야만 했다. 재판부가 박대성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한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이 지점에서 비롯된 책임의 무거움이다. 아무런 이유 없이 가장 보호받아야 할 존재였던 십 대 소녀의 인생을 앗아갔다는 점은 법이 낼 수 있는 형량 중에서도 가장 무거운 처벌을 고려하게 만들었다. 특히 재판부는 갑작스럽게 공격당한 피해자의 공포심과 무력감은 이루 말할 수 없고 유가족 역시 엄청난 고통 속에 빠져 있다고 밝혔다. 이는 사건의 잔혹성과 더불어 사회적 파장을 강조한 발언으로 일반인들의 일상적인 삶이 단숨에 무너질 수 있다는 묻지마 범죄의 위험성을 지적한 것이다. 실제로 전남 순천 주민들은 이 사건으로 인해 깊은 불안감과 공포를 느꼈고 밤길을 지나는 것을 피하게 되는 등 지역사회 전체에 악영향이 퍼졌다. 결국 박대성은 일 심에서 무기징역을 선고받고 이십 년간 전자장치 부착 명령을 받았다. 검찰이 구형했던 사형은 받아들여지지 않았지만 우리 법제도에서 무기징역은 사실상 사회로부터 영구 격리되는 수준의 형벌로 간주된다. 이는 재판부가 이 범죄는 용서받기 어려운 죄질을 지녔다고 판단했음을 명확히 보여주는 부분이다. 그러나 이런 무거운 형벌로도 피해자의 상처와 가족의 고통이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이 현실이다. 무의미하고 비합리적인 폭력이 언제 어디서든 일어날 수 있다는 두려움이 여전히 우리 사회에 남아있기 때문이다. 십 대 소녀가 꿈도 펴보지 못하고 참혹한 범죄에 희생된 이 사건은 범죄 예방을 위한 사회적 안전장치, 특히 심야 범죄에 대한 대비와 묻지마 범죄를 막기 위한 제도적 조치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깨닫게 한다. 결국 이 사건이 던진 가장 큰 화두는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가라는 근본적 질문일 것이다. 심야의 길을 걷던 아무런 잘못도 없는 소녀를 어떤 동기나 원한도 없이 살해하려 했던 그 폭력성의 뿌리는 과연 무엇일까? 재판에서 드러난 세 가지 이유, 곧 일비합리적이면서도 치밀했던 추적과 살인 의지, 이 살인을 연달아 시도한 추가 범행 계획, 삼술에 취했다는 변명으로도 지워지지 않는 행동 일관성 등이 하나의 퍼즐처럼 맞물려 결국 법원은 무기징역이라는 단호한 판결을 내릴 수밖에 없었다. 이제 이 사건을 교훈으로 삼아 우리 사회는 묻지마 살인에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를 심각하게 고민해야 한다. 어떤 종류의 범죄든 그 뒤에는 비이성적 폭력 충동을 부추기는 환경이나 개인적 일탈이 존재하기 마련이다.
이를 사전에 감지하고 막을 수 있는 시스템을 마련하지 않는다면 또 다른 박대성이 나타나고 또 다른 십칠 세 소녀가 비극을 맞이할 수도 있다. 가장 두려운 것은 이 사건이 예외적 비극으로만 치부되고 실질적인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상황이다. 비극의 끝에는 언제나 해결해야 할 과제들이 산적해 있다. 무거운 형벌 뒤에 남은 사회적 경각심, 가해자의 폭력적 심리를 해부하고 분석해 가치를 재정립하는 일, 그리고 무고한 희생자와 유가족에게 진정한 치유와 위로를 제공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일. 이런 노력들이 총체적으로 결합될 때 비로소 같은 비극의 악순환을 끊을 수 있다. 이번 사건은 그 필요성과 의미를 극명하게 보여준 사례로 남을 것이다. 이처럼 박대성의 사건은 묻지마 살인이 우발적이면서도 동시에 매우 치밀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다. 법이 이를 엄중하게 처벌했지만 그 뒤에는 우리가 해결해야 할 수많은 질문과 과제가 함께 놓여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될 것이다.